하메네이 휴전 후 첫 메시지. 이란, 미국과 이스라엘의 승리. 하메네이 휴전 후 처음 등장. 이란, 미국과 이스라엘에 승리했다 주장. 카타르 미군 기지 타격도 강조. 앞으로 더 강경할까? 핵심 요약. 하메네이 휴전 후 첫 공개 메시지. 이란, 이스라엘과 미국에 승리했다고 주장. 이스라엘 방공망 뚫고 도시 군사지역 타격. 미국 개입, 아무런 성과도 없었다. 카타르 미군 기지 타격 강조. 미국 얼굴에 강한 한 방을 날렸다. 이란이 미국 주요 기지를 언제든 타격할 수 있음을 보여줬다. 적이 또 침략하면 대가가 클 것 경고. 트럼프 항복 요구에 강경 반박. 이란은 미국보다 풍부한 문화유산과 문명을 지닌 나라. 항복 요구는 헛소리. 이란은 굴복하지 않는다. 핵 문제는 이제 굴복하려는 시도라고 비판. 앞으로 전망 및 배경. 하메네이 충돌 기간 암살 우려로 지하 벙커 은신. 군 수뇌부 암살 위험에 대비 후계자 선정 추진. 이란 강경 입장 유지하며 추가 도발 가능성 시사. 하메네이가 휴전 후 처음 등장해 이란, 미국과 이스라엘의 승리를 선언하며 강경 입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. 앞으로 이란의 행보와 중동 정세 변화가 모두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.